하늘이 내린 책 숲을 읽다, 남록과 치유의 숲입니다. 탱자나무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가시입니다. 추수한 곡식을 멍석 위에 말리고 있노라면 어느 사이 참새떼로 뒤덮였지요. 작대기라도 휘둘러 내쫓으면은 모두들 약속이라도 한 듯 이웃집과의 사이에 있는 탱자나무 숲으로 잽싸게 날아가 몸을 숨겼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자리를 뜨기라도 하면 눈 깜짝할 사이 다시 떼거리로 몰려와 곡식을 먹어치우기를 반복하였습니다. 화가 나서 탱자나무로 달려가 보았지만은 이 나무는 송곳처럼 날카롭고 단단한 가시를 이리저리 뻗고 엉키게 엮어 손을 뻗어 새를 잡을 수도 짝대기를 들이밀 틈조차 허락하지 않던 새들의 견고한 은신처가 되어 주었지요. 탱자나무가 참새들을 보호해주는 방패가 되니 가지와 가시 사이로 이리저리 잽싸게 몸을 옮기며 저를 놀리기라도 하듯 짹짹거리던 참새들을 두고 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조선시대 위리안치 또는 위극안치라고 하여 유배된 죄인을 탱자나무 울타리로 둘러싸 밖으로 나갈 수 없도록 감금하는 형벌을 내렸다고도 하는데, 반대로 탱자나무 안으로 접근할 수 없는 꼴이 된 것이죠. 이러한 식물의 가시는 장미나 산딸기류, 엄나무, 초피나무처럼 줄기 껍질에서 생겨나기도 하고 선인장처럼 잎이 변한 것도 있으며 아카시나무와 같이 잎 아래에 있는 턱잎이 변한 가시도 있는데 대개가 손가락으로 젖히면 잘 떨어집니다. 그러나 탱자나무는 가시가 줄기로부터 나왔기에 떼어내거나 부러뜨리기가 힘들 만큼 굳건하지요. 사막에 있는 선인장에서처럼 가시는 수분 증발을 억제하고 저수조 같은 역할도 하지만 대개는 자기를 보호하기 위한 수단으로 진화해 온 것이므로 특히 탱자나무처럼 잘 발달한 가시를 가진 나무는 작은 새들이 맹금류나 다른 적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은신처로서도 최적인 셈입니다. 탱자나무는 대략 삼 내지 오 미터 정도의 작은 키에 또 그점의 크기로 가지를 옆으로 펼치고 있는 갈잎떨기나무인데요. 어긋나게 달리는 가지나 가시가 모두 녹색을 띠므로 멀리서 보면은 녹색의 숲을 볼 때처럼 편안하고 안정적인 느낌을 주지만 잎과 열매가 없을 때 가까이서 보면은 온통 가시만을 드러내므로 섬뜩한 느낌마저 들게 합니다. 오, 유월이면은 잎이 채 나기도 전에 가지와 가시만 보이던 가지 끝이나 잎 겨드랑이에서 돌연 작은 전구처럼 생긴 하얀 꽃망울이 한두 개씩 부풀어 다섯 장의 꽃잎을 마치 바람개비 모양으로 펼쳐내지요. 꽃잎 사이로는 약 스무 개의 수술과 곤봉 모양의 머리를 가진 짧은 암술대가 드러납니다. 여리여리해 보이는 꽃을 닮은 듯한 상큼한 향기가 멀리까지 퍼지면서 벌나비들이 모여들지만 여러 꽃들도 앞다퉈 피는 시기인데다 오래 피어있는 것도 아니므로 수줍음 많은 시골 소녀가 스쳐가듯 그렇게 지나칠 수 있는 꽃이기도 합니다. 또 탱자나무의 잎은 다른 운향과의 식물들처럼 문지르면 향기가 나며 역시 호랑나비 애벌레의 좋은 먹잇감이 됩니다. 잎자루에 좁은 잎 모양의 날개가 있고 여기에 두툼하고 윤이 나는 가죽질의 작은 잎이 세 장씩 어긋나기로 달립니다. 이 때문에 학명의 종소명도 라틴어 tres와 folium으로 구성된 trifoliata라고 지어졌는데 잎이 세 개라는 뜻이죠. 속명 Poncirus는 라틴어 pom과 citreum이 결합되어 생겨난 감귤류 식물을 뜻하는 프랑스어 poncir에서 온 것으로도 설명됩니다. 거의 탁구공 크기만한 열매는 녹색에서 점차 노란색으로 익어가며 껍질엔 복숭아처럼 털이 보송보송하고 십여 개의 많은 씨앗을 품습니다. 구시월에 노랗게 익어 매달린 열매 모양이 흔히 오렌지로 불리는 당귤나무나 우리나라 밀감 종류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온주 밀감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탱자나무 잎을 보면 귤 종류들과는 달리 세 장씩인 겹잎이므로 영어명도 Trifoliage Orange, 즉 잎이 세 개인 오렌지로 불립니다. 또한 다른 감귤류보다 쓴맛이 더 많다고 해서 일본산 혹은 중국산의 쓴맛 나는 오렌지, 또 추위에도 잘 견딘다는 의미에서 내한성 오렌지라는 이름도 쓰였습니다. 인천 강화에는 나이가 사백 세 이상으로 추정되는 천연기념물 탱자나무들이 있는데요. 아, 몽골의 침입 때나 조선의 정묘호란 때 이 나무를 울타리로 하여 적이 쉽게 접근하지 못하도록 했다고도 전해지며 강화는 탱자나무가 자랄 수 있는 북방 한계선이라고도 합니다. 천구백사십삼 년에 미국의 식물학자 스윙글은 가을이 되면은 잎이 지고 석장으로 된 겹잎에 열매에는 털이 있다는 점을 들어서 귤류와는 차이가 있다면서 탱자나무를 감귤 속에서 떼어내어 탱자나무 속으로 독립시켰습니다. 우리나라 국가표준식물 목록에서도 탱자나무를 탱자나무 속으로 분류하고 있지만 여전히 많은 학자들은 감귤 속에 두려고도 합니다. 탱자나무를 색소체로 분석하면 감귤 속에 포함되고 핵산 유전체 염기서열로 보면은 포니키루스 속으로 분류되므로 논란이 커지기도 했습니다. 아마 오랜 세월의 어느 시점에서 탱자나무는 핵심되는 감귤류의 조상이나 근연종으로부터 색소체 유전체를 획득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여러 연구 결과 시트루스 속 식물은 수백만 년 전 인도 아삼, 중국 유난, 미얀마 북부의 히말라야 살던 식물로부터 진화해온 것으로 봅니다.
그 공동조상은 약 천오백만 년 전부터 존재했으며 시트러스와 폰사이러스가 분화한 것은 약 칠백만 년 전으로도 추정합니다. 현재의 많은 시트러스 속 재배종들은 대개가 맨더린, 포멜로, 시트론 등 핵심 종들 간의 다양한 자연적 혹은 인공적 교잡이나 여교잡으로 얻어진 것이며 오렌지나 자몽, 레몬, 라임, 감귤류 등 주요 상품화된 과일들도 다 그렇게 생겨난 것입니다. 어, 감귤류와 가까운 탱자나무는 감귤류를 접붙이는 데 중요한 대목으로 사용되는데 감귤류는 탱자나무와의 접목으로 추위나 트리스테자 바이러스, 난균류 등 질병에 대한 저항성이 높아지고 성장과 결실이 촉진되지만 노쇠는 빨라진다고 합니다. 탱자나무는 중국의 중남부가 원산지로 우리나라는 주로 경기도 이남 해발 백 미터 내지 칠백 미터의 따뜻한 지역에서 식재되는 재배식물로 간주됩니다. 그럼에도 낙동강 하구 가덕섬의 탱자나무 군락을 예로 자생식물로 보자는 견해도 있습니다. 가덕섬 일대는 경사가 매우 급하고 오랫동안 민간인 출입이 통제되어 인위적 간섭이 최소화되었기에 우리나라에서는 백 년 이상 보존되어 온 유일한 해안 극상림 상태의 숲지역입니다만 현재 가덕도 공항공사로 훼손이 크게 우려되고 있습니다. 탱자라는 우리말 이름은 흔히 탱글탱글한 열매가 열리는 나무에서 비롯되었다고도 하나 그 어원은 불확실합니다. 한자로는 탱자로 표시하지만 단순히 우리말을 한자로 표기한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으로 버티어 준다는 뜻인 탱과 가시란 자가 붙여져 탱자가 태어났다거나 중국에서 들여온 나무라 하여 당나라 당에 탱자를 뜻하는 지가 붙여져 당지로 불리다가 탱자로 변한 것이라는 추정도 합니다. 중국명은 지이며 귤나무를 닮았다고 하여 구귤 또는 가시가 있어 찌른다고 지귤 또는 점자, 동정, 상각 등으로도 불립니다. 조선시대의 관방집록이나 해동잡록에서는 탱자나무를 집원, 즉 목책으로 사용했던 예가 나오는데 울타리로서의 목적 외에 가시로 귀신을 물리치려는 뜻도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꽹과리채의 손잡이 재료로 대나무 뿌리나 쥐똥나무 줄기가 사용됐다면 꽹과리를 직접 때리는 뽕은 탱자나무가 최상의 재료였다는데 단단하고 질기어 오래 쓸 수 있는 데다 칠 때의 타격감이 좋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 탱자꽃에 함유된 정유물질은 화장품을 비롯한 각종 향료로 이용된다지요. 탱자나무의 여러 유효한 성분 중 열매에 들어있는 폰시린과 같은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쓴맛을 내기에 탱자를 생으로 먹기는 좀 어려우므로 건조 분말을 만들어 잼에 넣거나 양념으로 사용했답니다. 열매의 껍질에 포함된 고농도의 오럽틴 성분은 항균, 항산화, 항암, 신경보호 등의 효과를 가지며 열매 추출물 중 플라보노이드 계열의 나르진은 콜라겐 분해와 피부 탄력성을 강화하므로 피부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일 것으로 기대합니다. 시트러스 속의 자몽에 특히 많이 함유되어 있는 푸라노쿠마린은 운향과 식물들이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만들어낸 독성 물질의 일종으로 우리 몸의 어떤 효소의 작용을 억제한다고 합니다. 그 예로 칼슘 길항제 계열의 고혈압약과 함께 먹으면 약물의 혈중 농도를 크게 올리게 되며 항히스타민제, 항우울제, 콜레스테롤 저하제 등과 함께 먹는 것을 삼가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탱자는 예로부터 피부염이나 소화제, 변비용으로 쓰였고 과육과 과즙도 플라보노이드 함량이 높으므로 기능성 제품으로서의 개발 가능성이 기대되며 탱자즙이나 탱자씨의 추출물도 병원성 세균에 대한 항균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전통적으로 노랗게 익기 전 덜 익은 작은 열매를 따서 약으로 사용해왔다는데 덜 익은 녹색의 작은 열매를 지실, 다 컸지만 아직 익은 녹색인 열매를 지각이라고 하며 지실은 변비와 습진에 좋고 지각은 소화 촉진에 더 효과가 있다고도 했습니다. 노랗게 완숙된 열매 껍질에도 비슷한 생리 활성 물질이 있어서 과일청을 만들어 먹기도 한답니다. 열매는 플라보노이드나 리모노이드 등 성분의 강한 향이 오랫동안 지속되므로 냄새 제거용 방향제로도 사용됩니다. 태백산맥에서 조정래 작가는 봄이면 꽃 울타리였고 잎 무성한 여름이면 초록비단 울타리였고 탱자가 노랗게 익는 가을이면 황금등이 울타리였고 잎도 열매도 다 떨어진 겨울이면 가시 울타리였다고 탱자나무를 묘사하였습니다. 시인 박영춘은 탱자나무 가시 사이로 햇살을 피하여 참새들이 숨바꼭질한다. 가시는 남을 찌르지 않는다. 햇살과 바람, 가시에 찔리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자신을 해하려는 자에게만 탱자나무는 날카로운 가시가 되었습니다. 참새들이나 햇살, 바람에게 탱자나무는 다만 평화로운 쉼터요 보금자리이며 놀이터가 되어줄 뿐입니다. 자유의 새떼, 심장 뜨거운 단단한 새들은 들끝 하나 흐트리지 않지만 헛된 욕심만 끌어안고 사는 그대에게나 자유가 썩어 피고름 그득한 세상에게는 비수같이 날카로운 가시가 되어 맞서려고 합니다. 뜨거운 가슴으로 단단하게 세상을 살아가려는 사람들에게 탱자나무 가시 울타리는 평화로운 보금자리가 되겠지만 헛된 욕심만 끌어안고 사는 그대에게는 뼈아픈 가시가 되었겠지요. 그는 왜 가시를 세웠는지, 왜 나는 가시에 찔리게 되었는지 진정 평화와 자유를 사랑하는 탱자나무의 외침에 귀 기울여 보았으면 합니다.